아이고, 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우, 눈 아파. 바람 많이 분다. 농업기술센터에서 콩 터는 기계 이틀 동안 빌려서 오늘부터 콩 터는 작업 시작됐어요. 지금 오늘 오전에는 여기 다래골 여사님네 거 백태콩 터는 작업 마무리 단계이고요. 오후에는 순희씨네 꽃밭 서리태하고 청태콩을 터는 작업 진행할 건데, 이렇게 보시면은 올해 백태콩 지금 일 차 기계에서 턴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이거 깍지 선별을 이 차 선별을 해 주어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센터에 있는 큰 기계에 가서 또 이렇게 쭉정이나 뭐 이렇게 상태 안 좋은 거 마무리, 선별 마무리를 마치고 나서 이제 손 작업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상품화를 시키는 작업까지가 공정이 남았는데, 처음 수확한 백태콩 한번 보실까? 음, 알곡이 아주 꼭꼭 찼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 더 돌리셔야 되지? 응, 그거 자루 먼저 빼놓으시고 하셔. 살짝. 안 그러면은 또 자루 속으로 지저분한 티겁지가 들어가니까. 예. 그래서 이따가는 공회전 시키면서 한번 그냥 싹 날리시기만 하면 되실 것 같아요. 지금 다래골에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 콩만 우선 한번 날려줘도 엄청 깨끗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바람에 또 이렇게 콩이 많이 날라. 바짝 말랐기 때문에 오후에는 서리태콩과 청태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순희씨네 꽃밭에 콩타작 하는 날입니다. 지금 작업하는 거는 서리태부터 하고 있어요. 어, 청태콩은 수확을, 수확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더디하고 서리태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지금 보여드릴까? 지금 이것이 이렇게 보시면 서리태, 그리고 옆에 있는 게 청태콩이에요. 잘 말라가지고 이렇게 깍지가 튀었어요.
타작을 하면 수월하게 이제 센터 가서 풍구에다가 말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동네 여사님들이 와서 도움 주시고 있어. 오전에는 옆에 여사님네 거 가서 타작을 마치고 와서 이제 오후에는 이제 저희 거 하고 있거든요. 자, 수확되면은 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신나게 떨고 콩 터는 기계 반납하러 갑니다. 봉창이 아버지가 오늘은 수고해 주셔. 올해 청태콩 농사는 꽝이에요. 실패. 이거 좀 봐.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, 응? 이게 콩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이거 풍구에 가서 돌려서 와야 되거든요. 네. 이거 봐요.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, 응? 꼬라지가 안 됐어. 청태콩. 지금 올해 수확량 이게 다야. 한 가마니도 안 됐어요. 한 네다섯 말 나올래나? 이거 선별하고 하면은 한, 한 이십 킬로그램 나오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? 잘하면 이십 킬로그램. 이거 말고도 지금 저 깍지 한 번 더 도리깨질을 해야 되는 여분이 있거든요. 하면은 잘 나와봐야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은데? 청태콩 같은 경우는 손질 다 하고 상품이 다 된 상태에서 이렇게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양이 많지 않아요. 소량인 관계로. 네, 그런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, 벌레가 반 먹었다. 응? 비가 하도 오니까 제대로 결실을 못 맺었을 뿐더러 벌레한테도 이게 공격을 당해서 보세요. 음. 올해는 약을 친다 하더라도 비가 많이 온 관계로 이게 약발을 못 받았을 거예요. 지금 콩 농사며 모든 농사가 다 그래야 하듯이 올해는 하여튼 농사 재미를 못 봤네요. 자, 가서 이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A급, B급이 다 섞여 있어요. 기계를 통해서 선별 과정을 마치고 나서 또 손 선별을 해줘야 돼요. 손으로. 그러다 보면 양이 많지 않을 듯 싶으니까 이해해 주십시오.